안녕하세요. artcovent 기초클래스 1호붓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쌈미님 요청으로 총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총 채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준비된 그림을 가져왔고요. 처음에 총 드로잉 어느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밑색을 먼저 깔아주세요. 밑색을 먼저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레이어를 하나 깔아주셔서 전체적인 톤을 먼저 빛이 들어오는 방향을 생각을 하시면서 깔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이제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맞춰서 총기도 이제 윗면이 있고 옆면이 있고 아랫면이 있잖아요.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이제 대략적인 톤을 들어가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미리 해놨는데, 해놓기는 톤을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는 이제 레일을 봤을 때 상대적으로 이제 얘를 옆면 쪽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면은 이 레일이 옆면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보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빛을 많이 받고, 여기가 제일 많이 받고, 여기가 이제 약간 더 받고, 여기 옆면이니까 평범하게 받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랫면이니까 빛을 거의 안 받겠죠? 이거를 생각을 해주셔서 물체를 이제 사각형 그리듯이 그려주세요. 윗면이 이렇게 빛 받는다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체크를 해서 그려주시고, 그쵸? 중간면이 이제 평범하게 이제 면을 받으니까 중간면에 이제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평범한 톤으로 중간 톤으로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빛을 안 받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어두운 톤으로 아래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큰 면부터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다른 부분도 다 똑같아요. 윗면, 중간, 아래 이렇게 다 구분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이제 크게 그려주세요. 크게 크게 그려주시고, 크게 톤을 나누셨다. 이렇게 크게 톤을 나누셨으면은 이제 여기에 재질에 맞춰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빛이 반사된다는 느낌을 주도록 이런 식으로 빛이 들어올 때 이제 쇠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이 지면서 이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 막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으로. 그러니까 재질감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좀 묘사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여기 재질감 묘사한다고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이제 가끔 총 그리실 때 모든 부분을 이제 묘사를 하신다고 하면서 여기랑 여기랑 톤의 세기가 완전 똑같아져 버리는 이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총이 이제 볼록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지 않고 평면적으로 뭔가 되게 난잡하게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총 그리실 때 이왕이면은 이쪽에 있는 톤의 세기가 이쪽에 있는 톤의 세기랑 같아지거나 아니면은 더 세지지 않도록 묘사하면서 그거를 좀 주의해 주시면은 좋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윗면, 옆면도. 그리고 톤을 대략적으로 자기가 어느 정도 깔았어요. 톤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깔았죠? 이런 식으로. 톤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깔았으면은 이제 여기에 레이어를 하나를 더 올려서 여기는 미리 해놨는데 레이어를 하나 더 올려서 묘사를 해주기 시작할 거예요. 톤이 깔려 있으니까. 자, 요거를 보면은 이제 이 M-LOK rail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구멍이 뚫려 있으면은 당연히 이 구멍이 이런 식으로 뚫려 있겠죠. 옆면에서 봤을 때. 그러면 빛이 여기서 들어오면 여기가 밝아지고 여기가 어두워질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당연히 이쪽 아랫부분을 이렇게 밝게 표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어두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어둡게 표현을 해주세요. 면을 나눠주시면서. 자, 이러면은 얘가 볼록 튀어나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한 구멍처럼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내부에는 이제 총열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그림자가 져서 좀 어둡게 먹는 경향이 있으니까 좀 여기 구멍 부분은 어둡게 묘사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총열이 돌아가잖아요. 그것도 이제 조금 생각을 해 주시면서 묘사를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근데 여기가 이제 구분이 잘 안 간다 하면 조금 더 세게 톤을 잡아서 여기를 확실하게 나눠주시는 거. 그러니까 물체와 물체 사이에 정확하게 딱딱 나눠져 있는 그런 감이 있어야 얘가 묻히지 않고, 너무 묻히지 않고 물체의 형태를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좋은 이제 묘사가 될 수 있어요. 톤 너무 들어갔으니까 좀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 전체적인 톤의 흐름을 잃지 않으면서 꾸준히 이렇게 면을 올려주십시오. 꾸준히 이렇게 묘사하는 면을 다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 톤의 이제 묘사까지 어느 정도 다 들어갔다. 톤의 묘사까지 어느 정도 다 돼서 들어갔다 하면은 레이어를 하나 더 깔아서 이제 총기를 쓰다 보면 이제 찍힘이나 뭐 여러 가지, 아니면 총기 내부에 이제 각인이 이렇게 들어가거나 그런 부분을 이제 묘사해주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이제 찍힘 같은 부분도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다 웨더링을 스크래치해서 넣어버리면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찍히는 부분, 찍힐 수 있는 부분 같은, 찍혀서 이제 홈이 나거나 파이거나 그런 부분 같은 부분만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씩 묘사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것만 넣어도 재질감이 확 삽니다. 나중에. 레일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이제 이런 걸 다 그리긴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복사 붙여놓기 꼼수를 써서 보통 많이 그리니까 그거는 생각해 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아랫면을 안 그렸네요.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쪽 레일은 결속되는 부분이니까 좀 기스가 많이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웨더링을 조금 더 많이 넣어주면은 아, 얘가 좀 어느 정도 많이 사용이 된 총기구나 라는 거를 설득을 시켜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웨더링도 어느 정도 다 넣었다 하면은 이거는 약간 감성적인 부분인데, 총기 보면은 이제 각인 같은 게 들어있어요. 제조사 각인이나 뭐 여러 가지 각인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자기가 넣고 싶은 각인을 이런 데다 막 넣어주세요.
이거는 이거 각인은 이렇게 대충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완전 도식화해서 그냥 깔끔하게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같은 걸로 만들어서 넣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데다가. 그리고 묘사는 꾸준히 계속 깔끔해질 때까지, 제가 지금 좀 보여준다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좀 그러니까 대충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깔끔하게 나올 때까지 계속 올려주세요. 묘사는. 단 묘사하면서 톤의 흐름은 깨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다른 곳도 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해주시면은 총이 나옵니다. 채색은 이렇게 해요, 보통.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밑색을 먼저 깔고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서 대략적인 톤을 깔아줘요. 이게 단색으로 깔 때랑 그라데이션을 깔아줄 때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리고 두 번째, 크게 크게 먼저 톤을 잡아줘요. 빛의 흐름에 따라서 크게 크게 톤을 먼저 밝고 중간 어둠으로 확실하게 딱딱 나눠서 잡아줘요. 그리고 세 번째, 톤을 어느 정도 잡았으면 묘사를 들어갈 건데, 묘사를 들어가면서 이 톤의 흐름이 잡아먹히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이거를 항상 주의해 주시면서 묘사를 계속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뭔가 어색을 하니까 각인 같은 거나 이런 세세한 웨더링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좀 생각하시면서 이쪽 부분에 뭔가 많이 쓰여졌고 아니면 얘가 물체에 좀 많이 다른 데 부딪혀서 까지겠구나, 이런 거를 좀 일일이 생각해 주면서 이제 이런 거 세세한 거를 그려 묘사 조금 더 들어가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총을 묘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채색을. 총 드로잉 같은 경우에는 총이 직진성이 강한 물체이기 때문에 도형 툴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사각형이나 동그라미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이제 대충 그려서 얘를 어디가 있니?
이런 원근이나 뭐 여러가지 툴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걸로 보통 원근만 쓰는데 이런 툴 같은 걸로 조절을 해 주시면서 도형을 조합하는 형식으로 이제 총을 드로잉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알고 있으면은 좋습니다. 자, 이상 총 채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조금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은 좀 간략하게 설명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은 영상 댓글로 이제 달아주시면은 다음 이제 영상 제작하거나 그럴 때 참고를 해서 만들기로 하겠습니다. 예, 이상 일호붓이었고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